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사입니다. 오늘은 쌍용 코란도 트리스모 지티 사륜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카톡이 남아있는 한 언제든지 클릭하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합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쌍용 코란도 트리스모 지티 사륜이고요. 이천십오 년시 이천십사 년 십이월입니다. 경유 오토. 자, 색상은 약간 그 코란도 트리스모의 특유의 어, 이쁜 색상입니다. 뭐 지크 지색이라고 말씀드리기도 그렇고요. 남색 색상에 가깝다, 중간 색상인데요. 매우 고급스럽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십일만 오천 킬로미터입니다. 바로 보시겠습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뒷면, 후측면, 자, 운전석 방향이고요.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리무진 시트로 되어 있기 때문에요. 차량 상태는 매우 고급스럽습니다. 블랙박스 이 채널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보시면 이렇게 좀 깨끗하게 나와 있습니다. 핸들. 자, 키로수 십일만 오천 킬로미터고요. 운전석 조수석 깨끗하고요. 블랙박스 이 채널, 룸미러 하이패스 나와 있고요. 자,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네, 사륜이고요. 뒷좌석, 후방 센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 스타트 버튼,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자, 내비 후방, 네, 디비디 모니터 들어가 있고요. 엔진룸, 휠과 타이어 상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은 말 그대로 코란도 트리스모의 구인승의 지티 사륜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인기도 많이 있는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자, 수입차싸게사기 이사는 백 퍼센트 신매물 판매와 성능기록부 고지 공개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는 모토 아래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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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수입차싸게사기 닷컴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맺은 인연 끝까지 가겠습니다. 전액할부 차량매입, 저신용자 할부 리스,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하고요. 삼백육십오 연중 무휴에 있습니다. 수원역에서 오 분 거리에 있고요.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삼공팔 다시 오 도이치오토월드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성능 기록부 보겠습니다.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아, 좀 올라갔죠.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좀 올려볼까요? 자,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보험사 보증 가능하고요. 메리츠 화재 보험 나와 있습니다. 십일만 오천칠백구 킬로미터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그 밖에 세부 상태 보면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쌍용 코란도 트리스모 지티 사륜 말씀드렸는데요. 뭐 아시다시피 SUV 차량에 이런 천만 원 초반대에 네, 완전 무사고고요. 십일만 킬로미터대에 막상 살려면 쉽지 않더라고요. 코란도 투리스모도 인기가 많더라고요. 사륜의 구인승 차량이니까요. 한번 검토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요, 이렇게 제 얼굴이 보이는데요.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그걸 클릭해 주시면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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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수입차 싸게 사기 닷컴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면 코란도 투리스모 칠사삼삼 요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전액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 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 코일 카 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중에 하나를 드리겠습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육 층에서부터 지상 사 층 옥상까지 만 이천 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도 전용 주차장이 있기 때문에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토요일날 일요일날 삼백육십오 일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이사가 직접 안내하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쌍용 코란도 투리스모 지티 사륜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